돌아나갑니다. 돌아나가는데 저거를, 예.
자, 오장훈이 살려놓고 다시 서정진. 이제 삼 분 추가 시간 다 흘렀습니다. 자, 지금도 어, 이 김진규 선수의 반칙인데요.
예.
자, 경기 막판 몸싸움이 시작되면 안 좋죠?
자, 이게요. 지금 이러면, 자, 김진규 선수가 지금 퇴장당할 수 있어요.
네.
예, 왜냐하면 경고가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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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죠.
어, 지금 자, 김태현 선수의 손 지금도 나왔고요.
자, 예. 이러면 안 되죠.
자, 일단은 자, 이건 지금 막아줘야 됩니다.
예. 어, 그렇습니다.
자, 이 몸싸움 막아줘야 됩니다.
예. 자, 지금요, 어, 이 안전요원들 빨리 들어가서, 예.
자, 박현범 선수도 지금 많이 격앙돼 있고요.
그렇죠. 지금 벤치에 있는 선수들같이 같이 가서 엉키면 안 돼요. 예.
네, 지금 자, 추가 시간 다 지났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감, 예.
박희도 주심이, 아, 유선호 주심이 경기를 잘 운영해 왔고 지금 이제 휘슬 울리기 직전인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요, 감독, 최용수 감독, 윤성규 감독이 빨리 들어가서 선수들을 정리해줘야 돼요.
네.
예. 또 흥분하지 않게요. 자, 근데 이제 과연 유선호 주심이 이 김진규 선수에 대한 지-, 판단을 어떻게 할 건, 예, 어떻게 할 건지, 예.
네. 경고 하나 있는 상태에서, 네.
예. 자, 뭐,
자, 이제 뭐 추가 시간은 다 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상황만 정리가 되면 바로 종료 휘슬이 울릴 텐데요.
예.
자, 김진규 선수에게 자, 일단 서정진이 차고 뒤에서 받는 순간
자, 요 장면에서 서정진 선수, 여기죠, 여기죠, 예.
자, 오장훈 선수에게 깊은 태클을 반칙성 반칙을 한 김진규인데
그렇죠. 그렇죠. 지금요, 김진규 선수에게 퇴장 조치가 됐어요. 예, 이, 지금 왜냐면 선수에게 저렇게 손을, 예, 손을 댄 거에 대해서 유선호 주심이 분명히 봤단 말이죠.
자, 저렇게 밀어붙였거든요. 네.
아,
자, 그리고 박현범 선수에게도 경고를 줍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김진규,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저러면서 몸싸움이 벌어지는 상황이 됐었거든요. 경고를 받은 박현범, 그리고 김진규가 결국 퇴장을 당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대로, 어, 그대로 찹니다.
오, 자, 예.
김용대가 달려 들어가고, 자, 유선호 주심 휘슬을 입에 아직까지.